안녕하세요. 보은 정직한 부동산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보은군 사내면 소재에 있는 토지 두 필지를 찍으러 왔습니다. 제가 현재 비추고 있는 이 비닐, 예, 농사를 이제 시작하시려고 이렇게 비닐을 재다 씌워놨습니다. 위로는 옥수수를 심어놨고요. 벌써 그 밑에 중간쯤에 이제 고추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지, 지지대도 이렇게 이쁘게 해놨고요. 설치를. 예, 밑에도 또 옥수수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자, 그 밑에도 이제 또 이 중간중간 보니까 옥수수, 그 다음에 고추 이렇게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한 필지가 이 지금 요 제가 비추고 있는 이 휴경지입니다. 어, 휴경지인데, 어, 오백칠십구 평입니다. 어, 지목은 답이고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지금 이 토지하고 전하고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고, 어, 마을 쪽, 아주 집 있는 쪽으로, 어, 여기 이제 비포장길이 있는데, 예, 진입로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그 못 가는 이유가 개가 너무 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요 답 한 필지, 전 한 필지입니다. 반듯한, 여기도 뭐 집을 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전망도 좋고 저 멀리 보이는 백두대간 속리산도 보이고 해서, 어, 아주 괜찮은 집입니다. 집 한 채 지어도. 아, 여기가 이제 구백오십사 평입니다. 구백오십사 평, 어, 중간중간, 어, 고추, 그 다음에 옥수수 이렇게 심어 놨고요. 밑에는, 어, 보니까 상추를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여러 가지 상추를, 그 다음에 고구마도 심어 놨고요. 이 토지는, 어, 약간 구백오십사 평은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직사각형 모양. 예, 보시면은 밑으로, 어, 도로 따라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어, 형성된 토지입니다. 토지고 저 앞쪽 컨테이너 있는 저쪽까지, 어, 이 집 땅입니다. 그래서 접근성이라든가 이런 건 다 좋습니다. 도로하고 접해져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에, 마을 집들과 어, 중간에 있긴 한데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뭐 복잡하거나 답답하지 않는 어, 그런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 어, 여기가 어, 생산관리지역 어, 토지고, 전환필지, 제가 비치는 이게 이제 전입니다. 그리고 저 안쪽, 개가 짓고 있는 그 안쪽이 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로하고 넓은 도로하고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두 필지입니다. 둘 다 다 집을 지을 수 있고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앞 전망이 너무 좋고 답답함이 전혀 없는 그런 토지입니다. 면 소재지에서 약 한 오 분 정도 거리고요. 보은에서는 한 십오 분 정도. 그리고 요 앞쪽이 삼거리가 있는데 계산 쪽, 상주, 하북 쪽 방향 차들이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토지가 넓은 이 땅인데 여기다 집 한 채 지어놓고 뭐 가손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보추, 어, 보은 대, 저, 특산품, 보은 대추를 이렇게 심어놔도, 심어놓고 농사 지어도 될 것 같고요. 예, 제법 큰 천오백 평이면은 어, 수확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심어놓으면은. 아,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여기는 반듯하고 네모나고 네모난 반듯한 모양의 토지고, 그래서 뭐 하우스라든가 어, 이런 유실수 심기에도 어, 괜찮고 어, 쉬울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중간에 뭐 이렇게 어, 심어놨는데 유실수를. 자, 여기 밑에가 이제 고구마를 심어놓고 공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여기가 이제 어, 앞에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들어오는 어, 도로, 접근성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요. 예, 마을 집들이 살짝 비켜져 있는데, 예, 여기다가 지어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안쪽 토지를 이용하셔도 되고, 어, 저기다가 어, 뭐 두 개 다 합쳐서 천오백 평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거 뭐 유실수를 심든지 보은 특산품 대추나무를 심어도 어, 괜찮고요. 예, 집을 한 채 지어 놓고 이렇게 농사 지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을은 약 한 사십 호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아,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은에서는 약 한 십오 분, 그리고 국립공원 속리산, 예, 속리산 한 이십 분 정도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큰 산이 뒷배경이 되어주는 마을 부락 앞자리, 예, 넓은 토지 두 필지입니다. 어, 현재 보시면은 컨테이너 있고요. 예, 그 옆으로 이제 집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덤성덤성 집들이 있고, 아, 여기는 또, 어, 상추, 예, 여러 가지 상추를 심어놨고, 쌈채소를 이렇게 심어놨네요. 가지도 심어놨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어, 비포장길로 올라가는, 어, 답, 예, 답이 그 진입로입니다. 오백칠십구 평. 예, 개가 짖어가지고, 어, 더 진행을 못할 것 같고, 자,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반듯한 모양의 전하고 반듯한 모양의 답인데, 어, 하나는 휴경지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양면으로 이렇게, 어, 도로하고 접해 있는 토지 천오백삼십삼 평 생산관리지역 토지입니다. 여러가지, 어, 어, 그 활용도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몇 사람이 오셔가지고 그 집을 막 두서너 채 이렇게 지어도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않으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대추나무 심어서 농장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혐오시설은 저 반대편 쪽, 예, 반대편 쪽에 축사가 있습니다. 저 마을 외곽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는 뭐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냄새도 안 나고 바람도 안 불어, 아, 여기까지는, 예, 냄새가 날라오진 않습니다. 자, 천오백삼십삼 평 생산관리 관리지역, 어, 전하고 답 한 필지, 예, 두 필지 천오백삼십삼 평입니다. 예, 접근성 좋은 토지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촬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